방송통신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후 일 년 반이 되도록 두 명의 상임위원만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제가 탄핵 중에 있었던 육 개월 동안은 상임위원이 단 한 명뿐으로 방송통신위원회의 중요한 업무가 마비됐습니다. 국회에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. 방송통신위원회를 오 인 합의제 위원회로 만드는 것은 국회의 권한이자 의무입니다. 이 인 체제의 적법성을 인정받았다고 하더라도 다섯 명이 머리를 맞대고 대한민국의 방송과 통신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한시바리 오 인 체제를 복원시켜 주실 것을 국회 민주당에 간곡히 요청합니다. 먼저 오늘 회의에 앞서 엠비씨 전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씨의 명복을 빕니다. 상상하기 어려운 아픔을 겪고 계실 유가족께도 위로 말씀드립니다. 직장 내 괴롭힘은 어떤 말로도 정당화될 수 없는 폭력입니다. 소수에 대한 다수의 폭력, 약자에 대한 강자의 폭력은 우리 사회가 용납할 수도 없고 용납해서도 안 되는 비열한 형태의 폭력입니다. 더구나 이 같은 폭력이 발생한 장소가 공영방송사라는 사실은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엠비씨 대주주인 방문진 권태선 이사장이 진상규명을 촉구했고 프리랜서들의 노동 환경을 개선하도록 엠비씨에 요구하겠다고 밝혔으니 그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통위는 방송, 통신 종사자 누구나 차별받지 않는 환경에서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게 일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의 미비점을 살피고 개선을 유도하며 앞으로 이 같은 불행이 재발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고 오요안나 씨의 죽음에 애도를 표합니다. 오늘 육 개월여 만에 방통위 상임위원회를 개최합니다. 이 자리를 빌려 지난해 칠월 임기가 만료된 이사들의 후임으로 선임된 방문진 이사들이 업무를 시작할 수 있도록 대법원이 관련 사건에 대해 조속히 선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.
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. 임기가 만료된 이사들의 후임으로 선임된 방문진 이사들이 업무를 시작할 수 있도록 대법원이 관련 사건에 대해 조속히 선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. 방송통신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후 일 년 반이 되도록 두 명의 상임위원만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제가 탄핵 중에 있었던 육 개월 동안은 상임위원이 단 한 명뿐으로 방송통신위원회의 중요한 업무가 마비됐습니다. 국회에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. 방송통신위원회를 오 인 합의제 위원회로 만드는 것은 국회의 권한이자 의무입니다. 이 인 체제의 적법성을 인정받았다고 하더라도 다섯 명이 머리를 맞대고 대한민국의 방송과 통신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한시박기 오 인 체제를 복원시켜 주실 것을 국회 민주당에 간곡히 요청합니다.